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오늘 말씀은 야고보서 5장 13절에서 20절 말씀을 통해 참된 믿음은 환경을 다스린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성숙한 그리스도인 야고보서 강해 15번째 마지막 시간입니다. 우리가 날마다 이 땅을 살아갈 동안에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성경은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1장 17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그 하나님의 복음을 통해서 믿음을 받았죠. 그 믿음을 통해서 성령 하나님께서 믿게 하심을 통해서 믿음을 갖게 됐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동안에 무엇으로 말미암아 살아가느냐라는 것입니다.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오직 믿음, 그 믿음으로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성경을 통해서 그 믿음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명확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믿음, 그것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믿는 것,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믿는 것, 또 예수님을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믿는 것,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또 뿐만이 아니라 십자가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끊어주셨죠. 또 그로 인한 저주와 가난과 질병을 끊어주셨다는 것입니다. 죄를 끊어주셨다는 것은 우리 죄를 끊어주시고 영원한 천국으로 인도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뜻이 십자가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십자가를 붙들고 이 땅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참된 믿음인 것입니다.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구원자로, 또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믿고 십자가를 붙들고 영원한 천국을 살아가는 삶, 이것이 참된 믿음의 삶인 줄 믿습니다. 우리 가운데 참된 믿음이 있을 때 나타나는 가장 큰 특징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세상을 이기는 그리스도인이 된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5장 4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아멘. 이 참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때 이 땅에서 지는 자가 아니라 이기는 자로 이 땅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세상을 이기는 삶이 무엇일까요? 어떤 것이 세상을 이기는 삶이 될까요? 그것은 환경의 지배를 받는 것이 아니라 환경의 지배를 뛰어넘는 삶, 환경을 지배하는 삶, 이것이 바로 세상을 이기는 삶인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우리의 믿음이 있다라고 하면서도 세상의 환경 가운데 내 마음이 요동치고 있다면, 환경이 좋을 때는 좋지만 또 환경이 안 좋아지면 눌리고 또 낙심하고 무너지고, 그렇다면 그 환경의 지배를 받는 삶이죠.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실 때 환경에 지배받는 자로 만드신 것이 아니라 환경을 뛰어넘고 환경을 다스리는 자로 우리를 만드셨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창세기 1장 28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신 그 창조의 모습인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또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회복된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회복된다는 것은 창조의 모습, 하나님께서 태초에 나를 만드셨던 그 모습으로 다시 돌아가는 것이죠. 인간을 하나님께서는 다스리고 통치하는 모습으로 또 충만한 모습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모습을 다 상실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바로 죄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또 죄가 있으니 하나님과의 단절이 나타나게 되고, 하나님과의 단절이 나타나니 환경을 지배했던 사람들이 환경의 지배를 받고 살아가는 참 비참한 인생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 주님을 믿을 때 하나님께서 이 땅에 독생자 예수를 보내주셔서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막혀있던 담을 허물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 관계가 다시 연결된 것이죠. 그 죄의 문제는 이제 더 이상 사라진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 창조의 모습 가운데 하나님의 믿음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나타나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참된 회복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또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면서도 환경의 지배를 받고 살아간다는 것은 아직 그 참된 믿음의 역사가 나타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 믿음이 없는 것이죠. 우리 가운데 그것을 점검해보는 은혜가 있기 바랍니다. 그래서 나는 환경의 지배를 받고 살아가는 자인가? 아니면 환경을 지배하며 살아가는 자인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고, 만약에 내가 환경의 지배를 받고 있다면 이제는 환경을 지배하고 또 환경을 뛰어넘고 살아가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는 은혜가 넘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문제는 그 믿음이 실제가 되느냐라는 것입니다. 믿는다라고 하죠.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합니다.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심을 믿는다라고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구원자이심을 믿는다라고 고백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죠. 또 십자가를 믿습니다. 근데 그 믿음이 단지 우리 마음에만 있다면, 또 생각에만 있다면, 관념에만 있다면 그 믿음의 역사는 조금도 우리 가운데 나타나지 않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믿음이 실제가 될 때 그 믿음이 실제로 우리 삶 가운데 그 믿음이 우리를 지배하고 또 그 믿음이 우리의 모든 상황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 말씀을 통해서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그 믿음이 실제가 될까? 우리가 고백하는 그 믿음이 우리의 삶 가운데 실제로 나타나서 그 문제 가운데 우리가 환경을 지배하는 삶으로 바뀌게 될까? 세 가지로 오늘 본 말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가장 첫 번째는 고난의 때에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환경에 가장 눌릴 때가 언제일까요? 그때 고난의 때죠. 환경이 너무 크면 그것에 짓눌리게 됩니다. 그래서 그 가운데 마음이 눌리고 또 그 환경 가운데 끌려다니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낙담하고 짜증내고 원망하게 되는 이유가 바로 이 고난 가운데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면 광야 생활이 그랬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다 보여주셨죠. 그들을 그 광야 이 애굽에서 건져내는 그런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이 전능하심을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주인이심을 보여주셨습니다. 또 살아계심을 보여주셨습니다. 홍해를 가르는 사건을 통해서 또 그 만나를 주시는 그 모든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을 보여주셨습니다. 근데 그들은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상황이 어려워지면, 환경이 안 좋아지면 자꾸 원망하는 겁니다. 불평하는 것입니다. 그 마음에 눌리는 것입니다. 그러니 결국에는 광야에서 다 죽는 그런 비참한 인생이 되지 않았습니까? 그것은 단지 역사적인 사건뿐만이 아니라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자꾸 우리는 환경에 농락을 당합니다. 환경이 좋아지면 마음이 좀 좋아지는 것 같다가 또 환경이 안 좋아지면 거기에 또 환경에 눌려가지고 그 끌려다니는 인생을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이 아닌 것입니다. 고난의 때에 어떻게 하라고요? 기도하라. 이것이 하나님의 답인 것입니다. 오늘 본 말씀에 보니까 13절 보니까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기도가 그토록 중요합니까? 기도하지 않으면 그 누구라도 환경에 끌려다니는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기도하면 환경을 지배하는 인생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전하는 이 야고보의 별명이 뭐라고 했습니까? 전에 말씀드렸죠. 낙타 무릎이라고 했습니다. 그런 모든 일들을 기도로 해결했습니다. 어떤 고난이 와도 기도를 얼마나 많이 했으면 그 무릎이 낙타 무릎과 같이 그런 굳은 살이 벨 정도로 그렇게 기도를 했을까요? 야고보에게는 참 많은 고난이 있었습니다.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고난을 뚫고 그 삶을, 환경을 지배하며 날아갈 수 있었던 유일한 비결을 그는 기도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야고보가 말한 것은 정말 우리에게 설득력이 있는 것이죠. 야고보는 이것을 실제로 행했고 또 그를 통해서 환경을 지배하는 인생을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며 나갈 때 환경을 뛰어넘고 환경을 지배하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을 믿습니다. 기도의 능력이 뭐예요? 기도의 능력은 믿음이 실제가 되게 하는 능력. 그 믿음이 우리 삶 가운데 실제가 돼서 나타나게 하는 그 능력이 바로 기도의 능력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7장 보면 아들이 귀신이 들려서 물에도 들어가고 불에도 들어가는 한 아버지, 그 아버지가 아들을 데리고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데리고 왔습니다. 그래서 그 귀신을 쫓아달라고 했습니다. 근데 제자들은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죠. 예수님께서 오셔서 그 아들의 귀신을 쫓아내셨습니다. 그랬더니 제자들이 이제 너무 궁금한 겁니다. 왜 우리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을까? 또 예수님은 그 귀신을 쫓아냈을까? 라고 예수님께 질문합니다. 마태복음 17장 19절에서 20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때 제자들이 조용히 예수께 나와 이르되 우리는 어찌하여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아멘. 예수님께서 그 문제가 믿음의 문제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피조물이고 나는 하나님이야. 그래서 내가 한 거야. 이렇게 말씀하지 않았어요. 똑같은 조건에서 믿음이 있어서 그것을 쫓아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참 예수님께서 이렇게 얘기 말씀하는 겁니다. 너희는 믿음이 작아서 쫓아내지 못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근데 믿음이 커야 된다는 것이죠. 근데 예수님께서 비유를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어도 이 산을 들려서 저 산으로 옮겨지라면 빠질 것이요 못할 것이 없다라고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이러니죠. 어떻게 보면 어법에 맞지 않는 말 아닙니까? 믿음이 커야 된다라고 하는데 겨자씨, 이 모든 물건 중에서 작은 겨자씨를 비유를 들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믿음이 작다라는 것은 뭐예요? 그것은 우리 마음 가운데 생각 가운데 믿음이 아무리 크다라고 해도 나는 다 할 수 있어 아무리 생각 가운데 그렇게 갖고 있다라고 하더라도 그게 실제가 되지 않으면 그것은 아무것도 이루지 못하는 작은 믿음이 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실제가 돼서 나타난다라고 하면 겨자씨만한 작은 것이 실제가 돼서 나타난다고 할지라도 그것을 통해서 산을 옮기는 역사가 나타나게 되고 너희가 못할 것이 없는 역사가 나타나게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뭐예요? 그 믿음이 실제가 되면 된다. 실제가 돼서 겨자씨만큼만큼의 실제만 돼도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그 실제가 되는 역사가 나타나게 됩니까? 이 마가복음에 보면 동일한 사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마가복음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9장 28절에서 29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집에 들어가심에 제자들이 조용히 묻자오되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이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곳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그 답을 한 가지로 말씀하고 있어요. 기도다라는 거예요. 우리 생각 가운데 있는 믿음, 우리의 말의 고백, 이것들이 실제로 나타날 때 아주 겨자씨만한 믿음, 작은 믿음으로도 나타날 수 있는 그 실제가 되는 것의 방법이 무엇이냐? 기도 외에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가 없다라고 예수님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난 가운데 있습니까? 우리 기도하는 은혜가 있기 바랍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의 실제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야고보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 17절 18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3년 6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다시 기도하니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었느니라. 아멘. 이 당시 때 이스라엘 민족에 있어서 가장 하나님의 능력을 발휘했던 이 선지자, 바로 엘리야 선지자죠.
이스라엘 민족들은 엘리야 선지자를 거의 전설적인 인물, 또 아주 대단한 인물로 믿음의 사람으로 그렇게 여겼습니다. 그런데 야고보는 엘리야와 우리는 같은 사람이다. 같은 성정의 사람이다. 같은 죄성도 있고 같이 연약한 사람이다. 부족한 사람이다. 근데 엘리야와 우리와의 차이가 뭐냐? 기도의 차이다라는 겁니다. 기도하니 3년 6개월 동안 비가 내리지 않는 역사가 나타나고, 또 기도하니 또 그 3년 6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않던 그 상황 가운데서도 비가 내리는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됐다는 거예요. 그 관점에서 보면 사람의 차이는 능력의 차이가 아니라 다른 어떤 차이가 아니라 기도의 차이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기도해야 됩니다. 이 고난의 때에 기도하지 않으면 누구라도 이 환경에 눌려서 믿음을 잃어버리고 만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환경을 뛰어넘고 환경을 지배하는 믿음의 역사 가운데 나가게 될 줄을 믿습니다. 두 번째는 환경을 지배하는 또 참된 믿음, 그 믿음이 어떻게 생겨나게 될까요? 오늘 본 말씀을 보니까 즐거울 때 찬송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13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3절 시작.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아멘. 고난과 즐거움 이 두 가지를 놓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종종 이런 착각을 합니다. 고난은 마귀가 주는 것이고 즐거움은 하나님이 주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틀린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고난 가운데 무너지는 사람도 있는 반면에 즐거움 가운데서도 무너지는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또 어떤 사람은 고난 가운데 기도함을 통해서 그 믿음이 더 커지는 사람이 있고, 즐거움 가운데서도 또 하나님을 찬송함을 통해서 그 믿음이 커지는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믿음. 그래서 어떤 사람은 고난 가운데 열심히 기도를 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고난의 가운데 벗어나게 해주시고 문제를 해결해 주십니다. 그 즐거움의 때가 찾아옵니다. 근데 문제는 뭐예요? 이 즐거움을 다스리지 못해서 그 즐거움 가운데 무너지는 사람이 있죠. 그래서 이제는 기도할 거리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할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기도를 하지 않습니다. 그 즐거움을 가지고 세상 가운데 나가는 그런 사람들을 너무나도 많이 봐서 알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병이 들려서 그 병 때문에, 암 때문에 열심히 기도를 하는데 병이 나으면 그 나은 몸을 가지고 세상으로 가는 것입니다. 또 돈이 없어서, 물질이 없어서 하나님께 열심히 기도해서 하나님께서 그 물질로 채워주면 그 물질 때문에 바쁘다고 교회를 안 나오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즐거운 가운데 그때가 우리의 믿음을 지킬 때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라고요? 찬송하라는 것입니다. 즐거움의 때가 올 때 더 하나님께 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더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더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께 경배할 때 그 즐거움이 하늘의 즐거움이 되고 천국의 즐거움이 돼서 영원한 즐거움으로 나가게 될 줄을 믿습니다. 자, 세 번째, 마지막 세 번째, 참된 믿음을 위해서 필요한 것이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바로 공동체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14절에서 16절 우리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해 기도할지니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아멘. 우리가 두 가지를 이야기했습니다. 환경 가운데 두 가지 환경이 있죠. 우리 가운데는. 그래서 고난의 때가 있고 또 어려운 때, 고난의 때가 있고 또 즐거움의 때가 있습니다. 또 그러면 이 고난의 때에 기도하면 되고 또 즐거움의 때에 찬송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고난의 때에 기도하면 됩니다. 이 즐거움의 때에 찬송하면 됩니다. 그런데 왜 공동체가 필요하냐라는 것입니다. 반드시 필요하죠. 왜냐하면 사람은요, 너무나 연약한 존재라는 겁니다. 고난의 때에 기도하면 된다라는 것을 그냥 평상시 때 들으면 알아요. 아, 그 고난의 때가 오면은 기도해야겠구나 라는 것들을 압니다. 근데 막상 고난이 닥치면 고난이 너무 큰 겁니다. 그러니까 고난의 때에 기도를 안 한다는 거예요. 기도를 안 하는 것이 아니라 못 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것이 너무 짓누르기 때문에 기도해야 된다는 것을 앎에도 불구하고 기도하는 사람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신 것이 바로 공동체라는 것입니다. 내가 할 수 없으니 함께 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힘드니 옆에 사람이 기도할 때라는 것을 알려주는 것이죠. 같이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 말씀을 보니까 14절 보니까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아멘. 이것은 안수기도의 능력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뿐만이 아니라 내가 병들어서 기도를 해야 되는데 내가 기도할 수 없으니 영적 리더를 초청해서 기도를 요청하고 함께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또한 이렇게 얘기하죠. 10절 말씀 보니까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 낫기를 위해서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내가 혼자서 기도하지 못하니 같이 기도하라. 같이 그것을 나누고 서로 죄를 고백하면서 병 낫기를 위해서 기도하면 그 함께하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믿음이 실제되는 역사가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교회는 믿음이 실제가 되게 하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는 곳이 바로 교회라는 것입니다. 이 기도 중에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죠. 일하시죠. 믿음의 역사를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모든 기도 중에서 가장 강력하게 반드시 이루어지겠다고 약속한 그 기도가 있습니다. 그 기도가 뭘까요? 성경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18장 19절 시작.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아멘. 참 놀라운 말씀 아닙니까?
진실로 다시 너에게 이르노니. 예수님께서 정말 진짜 진짜 진짜야, 진짜거든, 이렇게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해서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 사람이 마음을 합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혼자서 안 되니 함께 기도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함께 기도하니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기도 이루어주시겠다. 합심기도의 능력이에요. 이것이 바로 셀 기도의 능력이에요. 혼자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셀에서 특별히 고난의 때에 혼자 기도 못해요. 기도 시간에 성전에 나와서 앉아있지만 그 자꾸 그 눌림의 그 고난의 그 생각이 자꾸 짓눌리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뚫고 나갈 힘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함께 기도하는 거예요. 교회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셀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 기도하면, 함께 기도하면 기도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시고 반드시 응답하시는, 그래서 환경을 뛰어넘는, 환경을 지배하는 믿음의 사람으로 우리를 만들어주시게 될 줄을 믿습니다. 교회 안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서로 붙들어주는 거예요. 고난당한 사람, 아유 지복이지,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반드시 손 잡아주고 반드시 같이 기도해주고, 또 고난당해서 고난을 통해서 믿음을 떠난 사람이 있거든요. 또 너무 즐거워가지고 세상으로 떠난 사람 있잖아요. 그 사람 어때요? 아이고 저러다 하나님께서 두들겨 말고 돌아오겠지, 이렇게 하지 말고 붙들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같이 기도해야지. 고난당한 사람이 있으면 야 기도해야 살지, 같이 기도해야지 끌어주고, 또 즐거워서 또 주일날 주일 빼먹고 이제 놀러 가는 사람 보면 아이고 예배 드려야지, 붙들어다 같이 예배 드리고, 그래서 함께 사는 공동체, 상생하는 공동체, 이것이 바로 교회라고 성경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본문 말씀 19절에서 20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 형제들아, 너희 중에 미혹되어 진리를 떠난 자를 누가 돌아서게 하면 너희가 알 것은 죄인을 미혹된 길에서 돌아서게 하는 자가 그의 영혼을 사망에서 구원할 것이요 허다한 죄를 덮을 것이니라. 아멘. 이것이 바로 교회의 능력인 것입니다. 진리에서 떠난 사람, 죄 가운데 떠난 사람, 그를 붙들어주면 그 영혼이 사는 것이고 같이 구원받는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한 영혼이면 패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한 사람은 그 사람이 얼마나 잘난 사람이든, 얼마나 믿음이 좋고 얼마나 뛰어난 사람이든 한 사람이면 반드시 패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두 사람이면 그 두 사람이 얼마나 연약한 사람이건 상관이 없습니다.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끊어지지 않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전도서 4장 9절에서 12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음은 그들이 수고함으로 좋은 상을 얻을 것임이니라. 혹시 그들이 넘어지면 하나가 그 동무를 붙들어 일으키려니와 홀로 있어 넘어지고 붙들어 일으킬 자가 없는 자에게는 화가 있으리라.
또 두 사람이 함께 누우면 따뜻하거니와 한 사람이면 어찌 따뜻하랴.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두 사람이면 된다는 것입니다. 9절 보니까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음은 그들이 수고함으로 좋은 상을 얻을 것이니라. 혼자 수고해서 좋은 상을 얻는 것이 아닙니다. 함께 수고하고 함께 공동체를 이루고 함께 될 때 그들의 수고를 통해서 하늘의 상급, 영원한 상급, 천국의 상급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10절 말씀 보니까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혹시 그들이 넘어지면 하나가 그 동무를 붙들어 일으켜리니와 홀로 있어서 넘어지고 붙들어져서 일으킬 자가 없는 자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다 넘어질 때가 있거든요. 신앙생활 아무리 열심히 혼자 잘한다고 하더라도 반드시 넘어질 때가 있거든요. 근데 넘어져서 화를 당하는 것이 아니에요. 누가 화를 당합니까? 일으켜줄 사람이 없으면 화를 당하는 것입니다. 나도 누군가를 일으켜줄 때가 있죠. 근데 반대로 나도 누군가로부터 일으킴을 받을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함께가 없으면, 셀이 없으면 결국에는 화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11절 보니까 또 두 사람이 함께 누우면 따뜻하거니와 한 사람이면 어찌 따뜻하랴. 함께 있을 때 그 주님의 따뜻함, 주님의 그 은혜, 그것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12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2절 시작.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우리가 함께 되는 능력으로 주 앞으로 나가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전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전도 힘들다고 하는 사람 이해가 됩니다. 저도 힘듭니다. 혼자서 하면 힘듭니다. 하지만 함께하면 그게 됩니다. 둘이서 같이 전도하면 그게 되는 거예요. 서로 아주 두 사람 아주 약한 사람이 함께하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도 볼 수 있는 것처럼 우리 남자 집사님들은 전도하기 굉장히 힘들어하죠. 멋쩍어하고 사람 상대하는 거 힘들어하죠. 갑자기 모르는 사람에게 찾아가서 예수님 믿고 구원받으세요 라고 하는 게 보통 힘든 게 아닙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둘이 하니까 되더라고요. 셋이 하니까 되더라고요. 이게 공동체의 힘이에요. 전도 안 하면 안 되잖아요. 하나님의 사명이잖아요. 반드시 해야 돼요. 근데 어떻게 합니까? 함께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모든 일을 함께 하면 됩니다. 우리가 교회를 통해서 함께하는 공동체가 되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고난의 때가 옵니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고난에 눌려서 기도하기 힘듭니까? 그렇다면 셀 우리 리더, 우리 영적 리더를 초청해서 같이 기도하고 또 함께 셀 공동체를 통해서 그 기도 제목들을 놓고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기도를 통해서 믿음의 실제가 되는 역사로 인도해 주게 될 줄을 믿습니다. 즐거운 일이 있습니까? 함께 즐거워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함께 즐거움을 통해서 이 단순한 이 기쁨이, 문제 해결되는 이 기쁨이 차원을 뛰어넘어 영적인 기쁨이 되고 천국의 기쁨이 되고 영원한 천국의 기쁨이 이 땅에서 누려지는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을 믿습니다. 그 모든 것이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함께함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를 붙들고 영원한 천국을 향해서 믿음이 실제가 돼서 그 믿음의 역사를 이루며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는 은혜가 넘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